정미조는 한국의 전설적인 여성 가수 중 한 명으로 감정적인 목소리와 음악을 통해 사랑 이야기를 전달하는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인 그녀는 사랑의 미로, 기다리는 마음 등 진심 어린 발라드를 통해 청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정미조는 어린 나이에 음악 활동을 시작하여 세련된 연주 스타일과 강력한 보컬로 빠르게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러브송으로만 유명한 것이 아니라 음악에 대한 성실함과 인내의 상징으로도 유명합니다. 정미조는 사십 년 이상 예술에 헌신하면서 존경받는 경력을 쌓았고 한국을 대표하는 음악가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유명 가수 중 한 명인 정미조는 고통스럽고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어린 시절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정미조의 어린 시절 기억은 물질적 결핍뿐만 아니라 외로움과 가족의 사랑의 결핍에 대한 기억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가족의 어려움과 애정의 부족이 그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고 말한 적이 있다. 하지만 그 슬픔은 정미조가 음악계에서 성공하는 데 큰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런 슬픈 기억과 어려움을 극복한 경험은 그녀를 강하고 회복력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고 그녀의 감성적인 노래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정미조, 한국 음악과 예술의 전설, 뇌졸중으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유명 가수이자 예술가, 대학 교수인 정미조 씨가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인해 자택에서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전국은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음악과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큰 공허함을 남겼는데 특히 그녀의 뛰어난 경력 전반에 걸쳐 그녀의 재능과 끊임없는 헌신을 지켜본 사람들에게는 더욱 그렇다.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이 일에 태어난 정미조는 유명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 있는 예술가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노래를 부르며 수백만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한국 음악 산업의 기념비적인 인물입니다. 정미조는 강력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한국 민속음악과 다른 장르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예를 들어 자유롭게, 프리덤, 와 세월은 가고, Time Passes By 와 같은 불후의 명곡이 있습니다. 이 노래들은 고전적인 사운드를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민속음악과 서양 음악적 요소가 독특하게 결합되어 있어 그녀의 창의적인 재능을 보여줍니다.
정미조는 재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서양화가로도 활동하여 독특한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 그녀의 이름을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예술에 대한 예리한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 덕분에 그녀는 음악 스타일뿐만 아니라 한국 현대 미술계에 주목받는 화가로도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풍부한 내면 세계와 자유에 대한 열망, 그리고 삶의 단순한 것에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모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정미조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그녀의 예술적 재능뿐만 아니라 대학에서 미술과 음악을 가르치는 데 헌신하는 것입니다. 정미조는 대학 교수로서 수천 세대의 학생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예술에 대한 사랑을 심어주었으며 음악과 그림에 대한 심오한 지식을 공유했습니다. 그녀의 강의는 언제나 열정으로 가득 차 있어서 학생들이 배우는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모든 멜로디와 모든 스트로크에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녀는 예술이 창의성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인생의 모든 장벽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수단이라고 늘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침 정미조의 팬과 친구들은 슬픈 소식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영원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연예계는 물론 한국 예술계와 학계 전체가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정미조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강인하고 단호한 여성이 작별 인사도 없이 갑자기 우리 곁을 떠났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다. 정미조의 가족들도 그녀의 죽음에 깊은 슬픔을 표했다. 그녀는 예술가로서의 활동 내내 항상 귀중한 시간을 가족을 돌보는 데 쏟았으며 특히 자녀들이 재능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키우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녀는 작곡, 교육, 예술 창작으로 바쁘지만 항상 헌신적인 어머니이자 아내로 가족 구성원을 항상 돌봅니다. 그녀는 직장과 가정의 균형을 잘 잡는 법을 알고 항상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는 강한 여성의 모범입니다. 정미조의 죽음은 그의 가족에게만 상실이 아니라 예술계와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큰 상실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청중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며 결코 사라지지 않는 불멸의 작품입니다. 기타를 들고 따뜻한 미소를 띤 그녀의 모습은 그녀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영원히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정미조는 생애 마지막 순간에도 계속 일하고 가르치고 예술 작품을 창작했습니다. 그녀는 건강이 악화되었지만 예술에 기여하고자 하는 열정과 열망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그녀가 다음 세대에 남긴 이미지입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기여하며 항상 열정으로 불타고 항상 예술을 위해 삶을 사는 여성입니다. 지금 이 순간 정미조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녀가 남긴 노래 한 곡, 한 그림 한 그림, 그리고 열정적인 강의를 통해 그녀를 함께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녀의 죽음은 큰 손실이지만 그녀의 유산은 영원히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재능 있는 가수이자 화가이자 교수였을 뿐만 아니라 큰 마음을 가진 사람, 이 세상에 항상 아름답고 심오한 가치를 가져다준 사람을 그리워합니다. 정미조, 당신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갈 것이고 당신의 음악은 항상 시간을 초월하여 울려 퍼질 것입니다. 그녀는 세월의 시험을 견뎌온 노래를 가진 감성적인 가수이지만 그녀의 음악적 길은 항상 순탄하고 장미빛만은 아니었습니다. 정미조의 경력은 찬란했던 순간에도 불구하고 어려움과 고난 없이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녀의 경력에서 가장 큰 슬픔 중 하나는 수년간의 성공 이후 잊혀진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정미조는 전성기 시절 히트곡을 내며 가요계를 장악했지만 음악 트렌드가 바뀌면서 점차 주목받지 못하게 되었다. 그녀는 계속해서 음악에 헌신했지만 버림받고 인정받지 못한다는 느낌은 그녀에게 쉽게 잊을 수 없는 깊은 슬픔이었습니다. 게다가 개인적인 삶의 어려움도 정미조의 슬픔을 더욱 키우는 데 일조했다. 관계에서의 상실과 상처로 인해 그녀는 외로움과 상처를 느꼈습니다. 그녀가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낼 때 음악은 그녀가 감정을 표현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듯했습니다. 정미조의 노래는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슬픔과 어려움을 겪은 한 여성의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많은 우여곡절에도 불구하고 정미조는 여전히 꾸준히 자신의 경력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항상 어려움을 극복하여 다시 빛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여전히 팬들의 마음속에 울려 퍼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에 담긴 슬픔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그녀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음악 경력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지만 어려움과 상실, 그리고 깊은 슬픔도 겪었습니다. 정미조 역시 개인적인 삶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외로움과 어두운 시기를 겪습니다. 그러니 그녀를 지원하기 위해 사랑과 동정심과 나눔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모두의 작은 격려의 말과 행동은 정미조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계속해서 불타오르는 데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정미조가 언제나 대중과 팬들의 따뜻함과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응원과 위로, 지지 부탁드립니다.